우리가 죄와 은혜에 대해 너무 편협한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돌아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도 편협하게 되는 것은 아닐까 싶네요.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일단 오늘 소개할 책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패트릭 챙의 죄로부터 놀라운 은혜로입니다. 이 책의 저자를 보고 혹시 어디선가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전혀 모르는 저자일 확률이 더 높을 것 같긴 한데요. 혹시 이 저자에 대해 아, 나 어느 정도 아는 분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의 책을 제가 예전에 소개했었거든요. 급진적인 사랑이라는 책을 소개했었는데 그 책의 저자분입니다. 성소수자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신학인 퀴어 신학에 대한 책이었죠. 그 책의 저자가 쓴 또 다른 책입니다. 역시 퀴어 신학에 대한 책이죠. 여러분은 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이 듣는 이야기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것을 죄라고 한다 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전통적인 입장에서는 이런 분리가 하나님에게 대적하고 범죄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상태를 원죄라고 하죠. 그럼 은혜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용서, 속죄, 회복 같은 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듯한 이야기죠? 아마도 대다수의 교회가 이런 죄와 은혜의 모델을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죄를 꼭 그렇게 봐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책에서는 죄를 해석하는 다른 방법을 소개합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중심에 둔 죄와 은혜의 모델이죠. 이 모델에서는 죄를 미성숙이라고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온전히 성숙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우리는 아직 성숙하지 못했으므로 그런 그리스도의 모습을 따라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죠. 즉, 우리의 죄는 아직 성숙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서 신화되어 가야 하지요.
이런 주장은 저자가 처음은 아닙니다. 이 책에서는 세 명의 신학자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초기 교회 교부였던 리옹의 이레니우스, 중세의 보나벤투라, 그리고 현대 신학자로 칼 바르트의 신학을 살펴보면서 그리스도 중심의 죄와 은혜 모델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그리스도 중심의 죄와 은혜의 모델에서 우리에게 본이 되는 그리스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어떤 것이 죄이고 또 은혜일까요? 이 책에서는 퀴어로서의 예수님의 모습 7가지를 소개함으로써 퀴어와 성소수자들에게 죄책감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갈 길을 보여줍니다. 그 7가지는 상당히 파격적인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에로틱한 그리스도입니다. 처음부터 좀 매운맛이죠? 그리고 그에 대응하는 죄는 착취입니다. 바른 성관계가 아닌 성적 착취가 죄라고 이야기하죠. 그럼 은혜는 무엇일까요? 바로 상호성입니다. 일방적인 관계가 아닌 상호 교감하는 것이 은혜라고 하고 그것을 통해 그리스도의 모습에 다가갈 수 있다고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는 무엇일까요? 바로 커밍아웃한 그리스도입니다. 그에 대한 죄로 벽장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감추는 것을 이야기하고 은혜로 커밍아웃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해방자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죄악은 무관심, 은혜는 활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로 위반하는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하고 순응을 죄라고 이야기하죠. 은혜는 일탈이라고 하고요. 순응을 죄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기존의 순종을 강조하던 교회의 모습과 좀 대조적으로 느껴집니다. 다섯 번째 퀴어 그리스도의 모습은 자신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입니다. 이때 죄는 수치를, 은혜로는 긍지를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서로 연결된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요. 고립을 죄로, 상호 의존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독립적인 인간이 되라고 이야기하는 현대사회와 다르게 상호 의존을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좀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혼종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죄는 무엇일까요? 바로 단일성을 죄라고 하고 혼종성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어릴 땐 라떼는인가요? 네, 어쨌든 <laughs> 제가 어릴 땐 우리나라가 단일 민족이라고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요. 혼종 그리스도를 보면서 오늘날 다양화되고 있는 사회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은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퀴어 그리스도의 모습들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저는 퀴어 신학에 대한 책을 이거저거 읽어보기도 하고 소개하기도 했지만 실제로 퀴어 분들을 만나본 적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만나뵀는데 제가 모르는 것일 수도 있죠. 어쨌든 제가 인지하고 만난 기억은 손에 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심정적으로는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게다가 이 책에서 소개하는 퀴어 그리스도의 모습은 기존에 제가 알던 예수님의 모습과 비교해보면 너무너무 파격적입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한다고 싶을 정도로 말이죠. 그러다 보니 각 챕터를 들어갈 때마다 저자가 이런 그리스도의 모습을 어떻게 이야기할까 하는 호기심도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읽다 보니 나름 설득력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전히 일부분에 대해서는 거부감이 좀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수십 년을 넘게 전통적인 그리스도의 모습 속에서 살아왔으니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파격적인 그리스도의 모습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게 당연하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을 접하고 또 깊이 묵상하면서 굳어진 나의 생각이 조금씩 깨어지지 않을까 기대하기도 합니다. 보수적인 분들은 신앙이 변하는 거라고 걱정하실지도 모르겠지만요. 저는 이런 게 하나님의 넓은 사랑을 드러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죄와 은혜에 대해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 역시 전통적인 기독교에서 쉽게 보기 힘든 접근 방법인 것 같습니다. 미성숙을 죄로 보는 시각과 그에 따른 은혜와 같은 이야기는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우리가 죄와 은혜에 대해 너무 편협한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돌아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도 편협하게 되는 것은 아닐까 싶네요. 하나님을 더 알아갈수록 죄와 은혜에 대한 시각도 더 넓어지고 신앙도 풍성해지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그런 풍성함으로 인도하는 좋은 길잡이가 될 것 같습니다. 단지 어떤 분들에게는 너무 빨간 약이어서 부작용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조금 드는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 책을 한 권 나눔하고자 합니다. 어쩌다 보니 이 책이 두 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권을 나눔하고자 합니다. 퀴어 신학에 관심 있으신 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한 분 뽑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댓글은 돌아오는 주일 낮 12시까지 달아주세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은 꼭 나중에 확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지평이 더 깊어지고 넓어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